자, 개념원리 RPM 수학하 472번입니다. 자, 두 집합 X, X, Y에 대해서 X에서 Y로 함수 F가 있고 G가 있대. 근데 이 두 함수 F, G가 서로 같도록 한다. 자, 같다라는 것은 같은 X 값에 같은 Y 값이 대응을 해야 돼. 그러니까 F0이랑 G0이랑 같아져야 되고 F1이랑 G1이랑 같아야 되고 F2랑 G2가 같아져야 된다는 거야. 이런 순서로. 자, 그러면 확인해 봅시다. 자, F0이 얼마냐? F0은 3이지. 그러니까 G0이 3이 돼야 되지. 자, 0을 한번 넣어봅시다. 0 집어넣으면 1 되잖아, 그지? A 플러스 B만 나오죠. 그러니까 A 플러스 B는 3이라는 거야. 자, 1 넣었을 때 봅시다. 1 집어넣게 되면 얼마 되죠? 1이 되죠. 자, G1은 1 넣으면 0 되면 되잖아. B만 나오지. B가 1이라는 거야. 그지? 자, 1 넣으면 바로 답이 나와버리죠. 자, 그러면 A는 얼마다? A는 2겠지. 그러면 2A 마이너스 B는 얘 두 개에서 1을 빼면 되니까 얼마 된다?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거죠. 자, 함수가 같다라는 것은 얘가 핵심입니다. X값을 넣었을 때 나오는 Y값이 같다라는 거야. 같은 X에 같은 Y값이 대응하는 이런 관계가 성립을 해야 된다.